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궁금하신 종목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 에스와이입니다. 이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제가 잡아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 통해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에스와이에 대한 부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반도체 분야에서 정말 좋은 종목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선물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통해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반도체 분야에서 히든 종목까지 함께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에스와이에 대한 부분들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보면, 자, 차트부터 좀 분석을 해드려 볼게요. 최근에 지금 오월달 이후로 주가 쭉 올라와주고 있는데 어떠세요? 너무 좋죠? 그렇죠? 어, 차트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최근에 에스와이만큼 이렇게 강한 종목 찾기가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최근에 보시면 지수 어떠세요? 지수 좀 어렵죠? 지수가 좀 쉽지 않습니다. 녹록치가 않아요. 어, 여러 가지 기대감 있는 종목들 여러 여러분들 고민하시면서 종목들 선정하고 업종 선정하셔서 투자하시고 계시겠지만 지금은 상승하는 종목보다 여러분 빠지는 종목이 이렇게나 많아요. 훨씬 더 많아요. 뭐 상승하는 종목도 한 요 정도 있다 그러면 아, 훨씬 많습니다. 하락 종목 수가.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좀 소강 상태, 여러분 계좌에 지금 담으신 종목들이 좀 눌리고 빠지고 소강 상태에 있는 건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에요. 지수 자체가 좀 밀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큽니다. 그렇죠? 그거 먼저 아셨으면 좋겠고, 자, 그럼 중요한 건 여러분 지수 반등이 언제 나올 건가가 당연히 중요한 부분들이 있고요. 지수 반등이 어, 언제 나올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니까, 그러면 상대적으로 좀 유리한 전략은 뭐냐면 이렇게 좀 올라가는 종목들 있죠. 어, 빠지는 종목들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렇게나 좀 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올라가는 종목들, 상승이 좀 나오는 종목들은 과연 왜 올라가는지 이거에 대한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서 기회를 가져가는 겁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에스와이를 가져왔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 우리 상장된 종목도 꽤 많죠? 굉장히 많아요. 뭐 이천사백여 개 되는데 이 가운데서 상승하는 종목군 안에 있다고 봅니다. 에스와이는. 그러니까 지수보다 강한 거죠. 그러면 여기도 말씀드렸지만 왜 강할까? 왜 올라갈까? 지수 빠지는데 얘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만 저는 이 종목을 이렇게 바라봅니다. 에스와이를요. 자, 보시면 지금 지수가 별로잖아요. 지수 별로다. 이거는 뭐 여러분 다들 아실 거고 제한적인 구간입니다. 지수 자체는. 그러면 상대적으로 어, 여러분들 주식 좀 경험 있으신 분들, 주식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수가 좀 안 좋아서 좀 빠질 때는요, 상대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지는 않지만 좀 있죠. 그럼 보통 이런 구간에서 올라가는 애들은 뭐냐, 그런 종목들은 뭐냐면 보통 우리가 테마주라고 일컬었던 종목들, 이슈 있는 종목들 있죠. 그에 따라서 수급이 좀 붙은 종목들이 보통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반대로 좀 설명을 드려보면 지수가 좋을 때, 지수가 요거는 뭐 공부 차원에서 그냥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그죠? 자, 지수가 오를 때는 어떤 종목들이 올라가요? 당연히 지수 관련주가 올라가는 거죠. 지수 관련주, 대형주, 유명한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이 보통은 오릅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렇게 테마 이슈 수급 붙은 애들은 어때요? 이 수급이 여러분들 그때는 이 수급이 이쪽으로 넘어가요. 대형주, 지수 관련주 쪽으로. 그럼 얘네들이 보통 많이 올라가죠. 지수가 안 좋을 때는 테마나 이슈에 있는 애들 이쪽으로 수급이 붙는 경우가 많고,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지수가 좋은 구간하고 안 좋은 구간에서 우리가 잡는 전략은 좀 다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막 장기적으로 어떤 종목을 바라봐서 투자를 한다 그러면 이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지수가 오르든 말든 빠지든 상관없이 그냥 믿음 갖고 기다리는 게 중장기 투자인 거고요. 그게 아니다, 나 어느 정도 수익 내고 나오려고 한다라고 하는 전략이라고 보면 지수 구간에 따라서 이렇게 바꿔가면서 전략 잡는 경우가 일반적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 이 설명을 제가 왜 드렸냐면 여러분 지금은 지수가 좋지 않은 구간이라고 좀 봐요. 제한적인 구간이라고 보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 이슈 있는 거, 수급이 좀 살아있는 녀석들, 이런 종목들 좀 보는 게 맞다고 보고, 아마 지금 에스와이 투자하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은 대부분 아마 이런 관점으로 투자하고 계시다고 보고 저 역시도 동의하는 바이다 라고 <laughs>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죠? 아, 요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기적인 부분들, 자, 시기 지수가 좀 약세인 구간에 뭐 지금 뭐 이번 달하고요, 어, 다음 달까지 해서 좋은 섹터를 보셨다라고 좀 봅니다. 음, 그러면 뭐 이미 투자하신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아직 투자는 안 했지만 좀 관심 있게 보고 계신 분도 분명히 계실 텐데, 에스와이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 재료에 대한 거는 뭐 다 아실 거예요. 우크라이나 재건 쪽이죠. 그렇죠? 이거 관련된 이슈가 오월 달에 나왔습니다. 오월 달에 나와서 그 이후에 시세가 굉장히 좋은데 여러분 오월 달이 구간이 여기거든요. 어떠세요? 너무 좋죠. 흐름 너무 좋은데 우크라이나 재건 기대감은 아직도 유효하다라고 해석을 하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중요한 건 여러분 뭐냐면 지수가 안 좋은 구간에서 시장 상황상에 오히려 지수가 안 좋기 때문에 이쪽 이슈로 해서 에스와이에 대한 분위기가 조금 더 좋아지는 부분들은 저는 있다고 해석을 하고요. 여기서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지금 구간에서는 목표가 자체는 작지 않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미 시장 지수 대비 강한 흐름 나오고 있고요. 지금 지수 분위기, 시장 분위기 자체가 이슈 있고 테마 있는 쪽, 그런 쪽에 수급이 좀 쏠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 이미 조정이 조금 나왔다고 저는 해석을 하거든요. 요 구간에서 요게 한 한 일주일 정도 내외 되는 구간인데도 좀 쉬었잖아요. 나름 쉬었는데 이 구간을 이탈 없이 잘 쉬었어요. 사천칠백팔백 원 구간, 요 구간 있죠. 여기가 뭐 사천칠백 원, 뭐 사천팔백 원 이 정도인데 여기 이탈 없이 잘 쉬었고, 이제는 다시 한번 이번 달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차트 분석상.
어, 그래서 차트도 괜찮다라고 좀 보고요. 수급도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거래량 보시면 거래량 꾸준하게 지금 뒷받침되는 부분들도 저는 점수를 좀 주고 싶습니다. 에스와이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 이미 기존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크라이나 재건 쪽을 어떻게 바라보고 왜 이 종목이 관련주로 인식이 되는지 아마 궁금하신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거에 여러분들 제가 기사를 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요거 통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기사 자체가 여러분들 에스와이 우크라이나 재건 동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오월 이십육일 기사고요. 자, 보시면 종합 건자재 기업 에스와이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참여한다 이런 내용이고, 에스와이는 지난 이십삼 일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개최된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에 참석해가지고 우크라이나 재건 공장 설립과 관련해 현지 업체인 유로인베스트 홀딩스와 양해각서를 체결했다. 엠오유 체결했어요, 여러분들. 현지에 공장 설립한다는 부분들 엠오유 체결했는데, 자, 요 부분들로 놓고 보면 어, 현지 업체하고 합작법인 설립해가지고 샌드위치 패널하고 컬러 강판 등 재건에 필수적인 건축자재 생산 및 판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쵸? 어, 이런 부분도 좀 기대가 되는 거고, 아, 그렇기 때문에 에스와이에 대한 부분들, 아, 이런 기대감으로 해서 우크라이나 재건 기대감이 함께 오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 엠오유 체결한 기업들이요 그렇게 많지 않죠. 엠오유 체결한 기업들이 아, 정말 몇 군데 안 됩니다. 많지가 않아요. 손에 꼽을 정도인데 그 중에 한 곳이 바로 우리 에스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기대감은 아직도 주가 흐름에 나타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에스와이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 보실 때 필요한 게 뭐냐 하면, 어, 에스와이가 지금 이슈에 대한 거는 우크라이나 재건이잖아요. 그럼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종목으로 인식되는 회사들이 몇 있습니다. 그렇죠? 그 종목들하고 함께 흐름을 보셔야 돼요. 그래야 에스와이에 대한 전략, 목표가, 대응 방안 이런 게 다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로 에스와이만 보시는 게 아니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지금 인식이 되는 종목들이 있죠. 대표적인 종목들. 그런 종목들하고 함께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관련된 이슈 계속 체크를 하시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 종합적으로 보는 거고, 저는 이번 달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이번 달 정말 중요한 구간이에요. 정말 중요 구간이다. 제가 별표까지 쳤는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이번 달에 여러분들 지수는 좀 어렵지만, 어, 에스와이에 대한 대응만 잘 하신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지수 어려운 구간 잘 헤쳐나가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자, 여러분들 장중에 좀 바쁘시거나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혼자 대응하기가 좀 벅차다, 어, 쉽지 않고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계시죠? 제가 그분들 위해서 혜택 준비했고요. 이 혜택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혜택 좀 안내를 해드리면요. 제가 준비한 혜택은 이렇게 됩니다. 에스와이에 대한 부분들, 음, 아래 보이시는 번호 있으시죠? 자, 공일공 오팔육오 사이삼사 번으로, 어, 에스와이 종목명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에스와이가 갖고 있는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매수 매도 방법 이런 전략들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지만 여러분 이번 달 아주 중요한 구간이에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런 부분들 지수까지 같이 해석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분 외부 유출 철저하게 금지를 요청드리고요. 왜냐하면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원치를 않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에스와이 문자 주셔서 이 혜택 하루빨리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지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여줬습니다.
때 상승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는 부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시려면 종목 찾는 부분들하고 수익 보시는 부분 참 어려우시죠? 지금 보시는 수익 인증들은 다 단기 관점의 전략으로 해서 수익 난 부분들이고요. 이 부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십이 퍼센트 수익 난 부분 올라와 있고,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 쪽은 칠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그리고 화면 오른쪽 보시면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단기간에 수익 확인이 되실 텐데요. 여러분들 함께 참여하시는 부분 어려우신 거 없으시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실시간 정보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시기 바랍니다.